이게 뭐예요? 가운데?
아, 부레라고 합니다.
요 불에.
물, 불에?
잘하시네, 선생님.
아, 대박.
이제 이 부레 때문에 생선이 이제 뜬다는 거죠.
이거 한번 먹어봐요.
<laughs> 괜찮을까요? 이게 무슨 맛이지? 저 처음 봤거든요, 불회는, 민어 불회는.
<laughs> 그다지 정감가게 생긴 건 아닌데 홍수아 씨 특유의 긍정 에너지를 발휘하더군요.
맛이 어때요?
이게 무슨 되게 쫄깃한 뭔가 전복 같기도 하고 전복회 먹는 느낌인데 잘 안 씹히는 <laughs> 질긴.
식감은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음식이에요.
그럴 것 같아요.
다른 사람들은 야, 불회를 먹어야지 그거 빼놓고 뭐 먹었다고 그러냐 그런 사람들도 많아.